구약 다니엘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순서지에는 본문 말씀은 기록을 못했습니다. 지면이 좀 부족해서요. 다니엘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핸드폰 성경 있으신 분은 핸드폰 성경도 보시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핸드폰 성경 어플을 어디에 뒀더라? 그쵸, 열심히 좀 찾아야 되기도 하고 그러시죠? 다니엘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오늘 이 수요일 저녁 하나님을 찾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의탁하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나온 청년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삶에 꼭 맞는 맞춤 은혜와 맞춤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즘 제가 다이어트 중이에요. 다이어트 중. 왜냐하면 제가 결혼하고 9kg가 쪘어요. 전에는 좀 말랐었거든요. 9kg가 쪄가지고, 근데 잘 안 빠져요. 이제 애 아빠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왜 안 빠지느냐 이렇게 잘 보니까 제가 안 빠질 만한 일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많이 틈을 열어주는 거죠. 오늘은 내가 꼭 저녁을 먹지 않으리라. 사실은 오늘도 그렇게 다짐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오늘 청년들 6명 데리고 가서 같이 밥 먹고 그렇게 했는데, 오늘은 내가 저녁을 꼭 먹지 않으리라 이렇게 딱 마음을 먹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마음을 먹으면 한 7시쯤 되면 어떡하죠? 속이 출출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둘러보다가 냉장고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한번 해줘. 근데 괜찮아요. 자신 있어. 왜냐? 아, 나는 뭐 냉장고에 아무리 맛있는 게 있어도 나 안 먹을 자신 있으니까. 그쵸? 안 먹을 자신 있으니까 한번 열었다가 그래, 맛있는 거 뭐 이런 거 있네 하고 한번 닫기도 하고, 괜히 전단지온 책자 한번 이렇게 좀 뒤져보기도 하고 뭐 그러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면 어떻게 해요? 먹고 있어요. 그거를. 냉장고에서 그걸 꺼내서 먹고 있고, 나도 모르게 치킨집 전화번호를 막 누르고 있어요. 아예 냉장고 문을 열면 안 되죠. 그쵸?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벌써 사실은 실패한 거예요. 벌써 사실은 이제 물 건너 간 거죠. 잠잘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잠자려고 딱 알람을 맞추고 이제 딱 깨는데, 아, 2분만 좀 더 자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2분만 더, 2분만 더, 2분, 2분, 2분 하다가 한 20분 뒤에 일어나죠. 그러고 나서 이제 후회를 하는 거죠. 이럴 거면 차라리 그냥 20분 편하게 잘걸. 괜히 2분, 2분, 2분 하다가 20분 뒤에 일어나서 아침에 이제 헐레벌떡 나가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꼭 당신만 그런 것 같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는데 그거 아니죠? 그쵸? 우리가 이것처럼 틈을 주면 안 돼요. 그쵸? 뭔가 여지를 주는 순간, 뭔가 우리 가운데 허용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작은 허용을 하는 순간 벌써 사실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거의 실패했다고 볼 수 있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삶 가운데 단호하게 쳐내야 될 것이 분명히 있어요. 이거는 뭔가 여지를 남겨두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뭔가를 허락하면 안 돼요. 그냥 단호하게 딱 쳐내야 되는데 조금씩 틈을 주고 조금씩 허락하고 여지를 주다 보면은 결국에는 무너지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대표적으로 겪는 것이 있죠. 무엇이냐? 바로 죄가 있습니다. 죄. 내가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죄가 있고요. 또 내가 유난히 잘 넘어지는 죄의 분야가 있기도 해요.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나의 죄된 모습, 또 내가 유난히 연약한 모습, 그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요, 너무 힘이 강해가지고 우리를 한 번에 픽픽 쓰러뜨리는 게 아니에요. 거의 다 내가 좀 이길 만한 것들이에요. 좀 내가 좀 긴장하면, 내가 확실히 단호하게 쳐내면, 내가 이것들에 확실히 민감하게 긴장을 하고 대접을 하면 충분히 이길 만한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사실은 자발적인 패배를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발적인 죄를 많이 짓고 있는 거예요. 당장 그 죄를 회개했을 때는 우리가 굉장히 정신을 차리고 그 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멀리합니다. 등 돌린 것처럼 그 죄를 능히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내 마음으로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허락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나서 내 머리로 죄의 생각들을 끄집어내서 곱씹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벌써 무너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생각으로 곱씹은 죄, 내 마음 가운데 허락해서 곱씹은 죄, 그런 죄들은요, 내 입술로 나오기도 하고 내 행동으로 나오기도 하고 내 삶 가운데 나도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어느 순간 그 죄를 저질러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요, 조금의 틈을 스스로 열어주는 순간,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 이 정도 죄를 맛보는 것은, 이 정도 죄의 즐거움을 맛보는 것은 그래도 괜찮겠지. 그렇게 점점 여지를 열어주다가 자발적인 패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죄에 대한 자발적인 패배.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 1번 말씀 보실까요? 1번 말씀 보시면 에베소서 4장 27절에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성경에서는요, 마귀에게 크게 패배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러지 않아요. 마귀가 치명상을 입힐 거니까 그 치명상을 입지 않게 조심해라 이러지 않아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틈을 주지 말라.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결국에는 우리를 낙심시키는 것이고, 그 틈으로 어떻게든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굴복시키고 넘어뜨리는 겁니다. 그게 죄고요. 그게 마귀의 집요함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다고 하잖아요. 우리 동물의 왕국 보시면 사자가 사슴의 어디를 물죠? 목을 물어요. 그런 다음에 사자의 그 덩치 큰 사자가 질질 끌려다닐 정도로 목을 물고 끝까지 안 놔요. 집요하게 목을 한번 물면은 절대로 놓질 않아요. 그 육중한 몸이 끌려갈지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요. 한 번 물면, 한 번 그 틈을 바라보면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것, 그 틈 가운데 어떻게든 비집고 들어오는 것, 그것이 죄의 특성이고 마귀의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틈을 주면 안 돼요. 여지를 주면 안 돼요. 타협하기 시작하면 안 돼요. 그 순간 벌써 영적인 승리에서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진짜 승리하고 싶으면, 진짜 내가 이 죄를 끊어버리고 싶으면, 진짜 내가 이 죄의 습관을 없애버리고 싶으면 여러분 단호하게 해야 돼요. 단호하게 쳐내야 되고 단호하게 등 돌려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이렇게 단호하게 대처해서 승리한 사람이 있어요. 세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다니엘서의 배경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이 다니엘서 배경에 대해서 듣지 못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다니엘 때의 배경은요, 우리나라 지금 남북한으로 갈라져 있죠. 이스라엘도 남북한으로 갈라졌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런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됐는데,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친구들은요, 남유다에 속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남유다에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이 쳐들어와서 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포로로 끌어갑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귀족 자제 출신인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같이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귀족 신분에서, 귀족 도련님에서 포로로 신분이 추락해버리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이제 하나님께 불평할 만하죠. 아, 내가 귀족으로 살 때 너무 좋았는데, 너무 편했는데, 내 마음대로 다 살 수 있었고 물려받은 거 가지고 내가 얼마든지 편하게 살 수 있었는데 갑자기 포로가 돼버리니까 막막해버리잖아요. 그런데 이들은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비록 내 세상적인 신분, 인간적인 신분은 추락한 거 맞아요. 내가 인간적으로는 사람들이 봤을 때 비참해진 게 맞아요. 하지만 결코 변하지 않는 신분이 있어요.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 그 영적인 신분은요, 누구도 건드리지 못합니다. 누구도 침투할 수 없고요. 누구도 거기에 흠집 낼 수 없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보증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비록 포로로 끌려갔을지라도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간 사람들이 바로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친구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오늘 새로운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무슨 사건이냐면 당시 바벨론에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요, 정말 괴팍한 왕이었어요. 너무 포악하고 잔인한 왕인데 이 왕이 금으로 우상신상을 크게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어느 순간 갑자기 온 백성에게 조서를 내려버린 거예요. 오늘부터 내가 만든 이 금신상에 무조건 절해. 절하지 않으면 다 죽여버릴 거야. 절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그 목숨을 다 내가 쳐내버릴 거야. 그렇게 명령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신상에 절을 하기 시작했겠죠. 왜냐하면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풀무불 있죠. 우리 대작간에 우리 바람을 슉 불어가지고 뜨겁게 달구잖아요. 그 쇠도 녹이는 뜨거운 가마에 넣어버리겠다고 했거든요. 너무 무섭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절하기 시작했어요. 바벨론 사람들도요, 종교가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분. 나라가 크기도 했고 여러 민족이 모여 살았기 때문에 자기들이 믿는 신이 여럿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신이 누구였든지 간에 상관없어요. 왜냐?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래서 내가 다른 신을 섬기고 있을지라도, 내가 다른 무슨 우상을 섬기고 있을지라도 상관없이 누구든지 다 이 느부갓네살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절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다니엘과 이 세 명의 친구들이요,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길을 형통하게 하세요. 우리 왜 요셉이요, 감옥에 가서도 형통하고 노예가 돼서도 형통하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잖아요. 세상적인 나의 신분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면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포로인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분명 알지 못하는 것들을 이 사람들은 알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이 풀지 못하는 문제들을 풀기 시작하고, 앞길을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포로 출신이 중요한 관직까지 이렇게 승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바벨론 사람들이 이제 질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얘네가 마침 우상에게 절하지 않네? 즉시 일러 바친 겁니다. 느부갓네살에게. 얘네들 절 안 해요. 즉시 일러 바친 거예요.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이요, 굉장히 격분해서 이들을 소집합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도 사실 알아요. 얘네들이 얼마나 아까운 인재인지 알거든요. 다른 간신들과는 다르다는 거를 느부갓네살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즉시 죽이지는 않고 그들에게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야, 일로 와봐. 너네가 생각만 돌리면, 너네가 마음만 돌려주면 내가 살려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 3장 15절에 우리 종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 한번 볼까요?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시니 누구이겠느냐. 너희가 절하면 내가 살려줄 텐데 절하지 않으면 니네 분명히 죽을걸? 이런 뜻입니다. 자, 당시 고대 전쟁은요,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니에요. 군대와 군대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 신이 이기면, 만약에 우리나라하고 우리 현희 형제의 나라하고 싸웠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겼어. 그러면 현희 형제가 믿는 신보다 내가 믿는 신이 더 센 거예요. 근데 만약에 현희 형제가 이겼어. 그러면 내가 믿는 신보다 현희 형제가 믿는 신이 더 센 거예요. 이게 고대의 힘의 법칙이거든요. 그런데 남유다가 패배했잖아요. 느부갓네살이 말하는 거예요. 야, 니네 신 우리 신보다 약하잖아. 우리가 믿는 벨신, 우리가 믿는 마루득신, 우리가 믿는 느보신, 이 신들보다 야훼 하나님, 야훼 여호와가 더 약하기 때문에 니네 지금 포로 처지인 거잖아. 야, 정신 차려. 니네가 약하기 때문에, 니네 나라가 약하기 때문에, 니네의 신이 나 느부갓네살보다 약하기 때문에 니네 포로 된 거야. 그러니까 내 말 잘 듣고 이 우상에게 절해. 그러면 내가 특별히 살려줄게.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랬을 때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제시하는 거는요, 개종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버리고 나 믿는 신으로 와라. 개종하라는 게 아니에요. 절만 해라 이거예요. 절만 해라. 야, 니네 인정해줄게. 야, 알았어. 니네 마음이 어떻게 하든지 상관없어. 근데 일단 절해. 내 체면이 달려있거든. 나 왕인데, 나 잘 나가는 바벨론 왕인데 니네 내 체면 앞에서, 내 체면을 위해서라면 니네 얼마든지 죽일 수 있어. 그러니까 니네 하나님 섬겨도 좋은데 와서 절만 해. 개종이 아니에요. 절만 하면 돼요. 그러면 아, 더럽고 치사하다. 그냥 절 한번 해주고 하나님 잘 섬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그렇죠? 잘 넘어오지 않는 거 보니까 여러분 꽤 내공이 있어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네라고 대답했으면 그렇죠? 농담 들어가죠? 자, 그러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우리 3번 우리 말씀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여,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 아니에요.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대답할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타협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니야. 아예 생각해볼 가치가 없는 거야. 왜냐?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거예요. 이것과 관련해서 다른 어떤 털끝만한 어떠한 타협의 여지조차도 주지 않겠다. 확고한 믿음입니다. 내 절은 하나님 거야. 내 목숨도 하나님 거야. 내 경배도 하나님 거야. 내 절과 경배와 목숨과 찬양 다른 우상들에게 나눠줄 거 없습니다. 다른 우상들에게 조금이라도 내가 내줄 거 없습니다. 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겁니다. 대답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17절에서 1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을 것이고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않을 줄을 아옵소서. 그렇게 아옵소서. 그렇게 아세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이렇게 말해버린 겁니다. 이 고백의 놀라운 점은 첫 번째, 하나님을 향한 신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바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를 모른 척하지 않을 것이다. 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찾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 믿고도 고난당하는 경우 있어요. 하나님 믿고도 일이 안 풀리는 경우 있어요. 하나님 믿고도 세상에서 낙심하는 경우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는 거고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 불안해할 필요 없어요. 지금 우리 마음 가운데 조급해할 필요 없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결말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는 어떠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지금 당장에는 고통스러운 뭔가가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꿔주실 겁니다.
우리 그걸 바라봐야 돼요. 우리는 끝에 가서 웃는 자입니다, 여러분. 중간에 웃고 끝에 가서 우는 자가 아니에요. 끝에 가서 웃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끝에 가서 승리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 끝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끈질기게 하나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놀라운 것은요, 조건적인 믿음을 갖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도 이 정도 나에게 좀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포로로 왔는데 하나님 잘 섬겼으면 나에게 이런 위기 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조건적인 신앙을 갖지 않았습니다. 내가 기도도 몇 분 했고, 내가 예배는 몇 분 드렸고, 내가 어디서 헌신은 어떻게 했고, 교회에서 얼마나 일했기 때문에 하나님도 나에게 마땅히 이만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조건적으로 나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나를 살려주셔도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나를 죽게 두셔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독존하시고 지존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나를 경멸히 여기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우리를 위해 주려고 예비하신 그 은혜들을 하나님의 때에 놀랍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했어요. 그럼 이제 결말은 어떻게 나야 되죠? 세 명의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멋있게 구해줘야 되죠? 맞죠? 잘 안 넘어오는 겁니까? 역시 여러분 내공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즉시 하나님이 구해주진 않아요. 세 명은 풀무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쇠를 녹이는 그 가마에 들어가게 되는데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명령하냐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이러잖아요. 너무 화가 나서 풀무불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달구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가마에 넣는 군인들 있죠. 군인들이 가마에 넣다가 타 죽었어요. 들어가기도 전에 가마에 넣다가 타 죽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뜨거워졌어요. 거기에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여러분, 이제 여기서 모든 이야기는 끝난 것 같죠? 하나님이 안 지켜줬잖아요. 풀무불 안 막아줬잖아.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 한 방 안 먹여줬잖아. 여기서 모든 이야기가 끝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까 말했죠? 끝난 것 같지만 끝나지 않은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끝난 것 같지만 끝나지 않은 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그리스도인의 결말을 절대 부끄럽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존심을 걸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셔서 구원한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거예요. 우리의 결말은 결코 부끄럽지 않아요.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은 막아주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풀무불 속으로 같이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놀라서 다니엘서 3장 24절 25절과 같이 고백합니다. 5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 이 풀무불을 넣었을 때, 풀무불에 세 명을 집어넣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여러분 왕은 절대 이런 모습 안 보입니다. 채통이 없다고 여기기 때문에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맞아요. 세 사람 넣었어요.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아멘. 하나님의 방법은 풀무불을 막아주는 것이 아니라 풀무불 가운데 같이 들어가 주시는 겁니다. 성경학자들이요, 이 신들의 아들과 같다고 하는 이 사람을요, 예수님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은 신약시대에만 등장하는 분이 아니에요. 성자 하나님, 삼위일체의 한 위격으로서 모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십니다. 예수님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위해서 그 자리 가운데 찾아와 주신 겁니다. 인카네이션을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생각을 바꾸기 시작해요. 이 상황을 보고 이제야 느부갓네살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냥 풀무불에서 건져주고 끝이 아니에요. 그 어려운 상황을 막아주는 걸로 끝이 아니에요. 왜냐? 여기서 끝나면요, 그 당시에 하나님을 경외했던 다른 사람들은요, 무서워서 이 금 우상에게 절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죄짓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이 단순히 이 세 명을 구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민족을 구해주기로 마음먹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풀무불에 들어가셔서 건져주시는 방법을 통해 느부갓네살의 고집을 꺾어버리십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고백하느냐? 조서를 내려요. 다시. 어떻게 조서를 내리느냐? 누구든지 하나님께 대해 경솔히 말하는 자를 내가 몸을 쪼개버리겠다. 그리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아버리겠다. 똥밭으로 삼아버리겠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한테 경솔하게 말하기만 해봐. 처음엔 어떻게 했죠? 야, 하나님 약해서 우리한테 진 거잖아 이랬다가 누구든지 하나님한테 경솔히 말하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조서를 내려버려요. 그래서 이스라엘 온 민족들이, 포로로 끌려온 억압받는 민족들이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었던 거예요. 단순히 세 명을 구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그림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주는 게 하나님의 큰 그림입니다. 우리가 이 큰 그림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우리에게 닥친 고난과 역경들이 버텨낼 만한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것들이 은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시야를 갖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결론 맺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이 세 사람과 같이 굴복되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조급해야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지금 낙심하지 말아요. 여러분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결말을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을 참 좋아해서 수시로 많이 읽는데 거기 명대사가 있어요. 뭐냐? 사람은 파멸될 수 있을지언정 패배하지 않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내 목숨은 뺏어갈 수 있어. 내 몸은 상하게 할 수 있어. 나에게 고통을 줄 수 있고 나를 괴롭힐 수는 있어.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어. 내 여러 가지 바람과 계획들이 짓밟힐 수는 있어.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만은 결코 패배하지 않아. 결코 굴복되지 않아. 누구도 이 믿음만은 도둑질해 갈 수 없어. 누구도 이 믿음만을 빼앗아 갈 수 없어. 이 믿음의 야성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힘들다고 중간에 내려오지 않았어요. 내려올 수 있었지만 내려오지 않았어요. 타협할 수 있었지만 타협하지 않았어요. 신적인 권능으로 이 고통을 아무도 모르게 줄일 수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권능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조금의 여지도 남겨두지 않았어요. 왜냐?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온전히 우리의 믿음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전부를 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굴복하지 마십시오. 무릎 꿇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면 여러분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일으켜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기 있는 모든 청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